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삼천갑자 동방삭의 한반도 이야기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삼천갑자 동방삭에 대한 이야기를 대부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중국의 신선, 도교의 신선이죠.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삼천갑자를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인데 삼천갑자면 엄청난 수명입니다. 일 갑이 육십 년입니다. 그러면 삼천갑자면 육십 년 곱하기 삼천을 해야 됩니다. 육십 곱하기 삼천. 일 갑이 육십 년이니까요. 그러면 십팔만 년이 나옵니다. 어마어마한 수명을 살았다는 것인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살게 되었느냐 하면 도교의 최고의 여신인 서왕모가 있는데 그 서왕모의 복숭아를 세 개를 따먹었다는 것입니다. 서왕모가 키우고 있는 복숭아 나무가 있는데 거기에서 세 개를 따먹고 삼천 갑자의 수명이 늘었다는 것이죠. 그 한 개 따먹을 때마다 아, 일천 갑자를 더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뭐 사실 믿거나 말거나 한 얘기죠. 그런데 이 동방삭이 한반도에 대해서 예언을 한 것이 있습니다. 한 얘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사오백 년경 중국 한나라 시대의 이야기이다. 그러니까 기원전을 말하겠죠. 몇백 년을 살았다고 하는 삼천갑자 동방삭이란 사람이 우주 만물의 이치를 깨닫기 위해 심산유곡에서 선두에 열중하고 있었다. 본명은 만청자였다고 합니다. 뭐 실존 인물이라고 하는데 모를 일이죠. 때마침 나라에서 그를 필요로 해 그를 찾기 위한 수많은 군사들이 산골짜기를 샅샅이 뒤지고 있는데 동방삭은 태연자약하게 물방울이 떨어지는 어두컴컴한 석굴에서 천리안의 도수를 통해 이미 군사들의 동태를 파악하고 있었다. 군사들은 동방삭이 거처하고 있는 석굴 근처에까지 우아하고 몰려들었지만 깎아지른 듯이 험난한 절벽 위에 굴이 있어 아무도 그 굴에 들어가지를 못하였다. 그리하여 묘안을 생각한 장수가 활촉을 이용하여 지금 임금께서 선사님을 급히 모셔오라는 어명을 받고 왔소이다 라는 내용의 서신을 굴 안으로 쌓아 올렸다. 선사는 신선선자를 말합니다.
그러자 동방삭은 날아온 화살을 왼손으로 잡아 그 화살대의 긴 손톱을 이용하여 그대의 군사들보다 내가 먼저 갈 것이요 란 답서를 써 굴 밖에 있는 장수에게 입바람을 통해서 날려보냈다. 답서를 받은 장수는 동방삭의 뜻을 금방 이해하고 곧 말머리를 돌려 궁성으로 향했다. 동방삭이 있는 산에서 궁성까지는 며칠 동안 걸리는 먼 거리였다. 동방삭은 긴 백발을 휘날리며 축지법으로 단숨에 궁성뜰 앞에 학이 내려앉듯 살포시 내려앉았다. 임금은 동방삭을 보더니 반가운 표정을 하며 동방삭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가 침식을 취하고 있는 대골 처마에 구리종을 매달아 놓았는데 이상하게 한두 달 전부터 종을 아무도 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울려 괴상망측한 생각이 드는데 왜 우는지 그 까닭 또한 알 길이 없어 선사를 부르게 된 것이요 라고 근심 어린 어조로 말을 했다. 듣고만 있던 동방삭의 임금에게 그렇다면 그 구리로 종을 만들 때 그 구리는 모두 다 어디서 구하셨사옵니까? 라고 묻자 임금은 구리산이라는 곳에서 캐어다 만든 것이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동방삭은 자신의 몸을 바르게 하고 두 손을 합장하여 천리통이란 술법으로 구리산 한쪽이 무너져 내려앉아 있음을 보고는 깜짝 놀랐다. 동방삭은 자신이 본 바를 그대로 임금께 알려주자 임금은 깜짝 놀란 얼굴을 하면서 무엇인가 믿어지지 않는 듯이 신하를 불러 구리산이 과연 무너졌는가를 알아보도록 명하였다. 그리고 동방삭의 말대로 무너진 게 사실이라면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동방삭에게 엄중한 자세로 물었다. 그러자 동방삭은 바른 자세로 다시 한번 몸을 가다듬은 뒤 구리종이 우는 것은 구리산이 무너졌기 때문인데 본래 땅의 기운이란 사람으로 비유하면 어머니와 아들과 같은 인연이옵니다. 이를테면 어머니라고 할 수 있는 구리산이 무너졌기 때문에 아들 격인 구리종이 따라서 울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미혹한 인간들은 그 까닭을 알지 못한 채 종이 저절로 울린다고들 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며 너털 웃음을 지으며 이어서 그리고 산이란 것도 우리 인간들과 같이 풍수학에서 용이라고 일컬어 부르는 혈맥이란 것이 있어서 그런 혈맥이란 것이 있어서이옵니다. 동방삭이 이렇게 설명을 하자 임금은 신기한 듯 그러면 인간은 그 뿌리를 시조라고 하는데 산에도 인간과 같이 그런 뿌리가 있을 게 아니요 하고 묻자 동방삭은 그래서 산에는 가장 근본이 되는 조종산이란 곳이 있고 그 다음에는 주산이 있사온데 그 하나하나를 따져보면 인간의 혈맥과 조금도 다름이 없사옵니다. 임금은 동방삭의 말이 하도 신기하여 자신도 모르는 결에 점점 신비스러운 경지로 빠져들었다. 더구나 궁색함이 하나도 없이 자신의 질문에 술술 답하고 있는 동방삭이 선뜻 부러운 생각마저 들게 되었다. 임금은 동방삭에게 그러면 선사께서 말한 대로 인간이나 땅이 한결같이 그 근본이 있다면 온 천하, 즉 세계에도 반드시 그 뿌리가 있을 텐데 천하의 뿌리는 어디가 되겠습니까? 라고 묻자 동방삭이 말하기를 그렇지요. 세상 모든 사물에 음양이 있듯이 온 세상이 만들어진 과정도 반드시 시작, 즉 발원성지가 있사온데 바로 그 발원성지는 이웃나라 해동국이옵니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하자 임금은 더욱 궁금하다는 표정으로 왜 하필이면 해동국이란 말이요? 하고 조금은 상기된 모습으로 동방삭을 향하여 묻자 해동국은 우리 한반도를 말하죠. 동방삭은 주역의 시어간 종호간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 뜻은 모든 만물의 시작과 끝이 간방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간방은 지구 중심부에서 볼 때 바로 해동국이 있는 위치이옵니다. 임금은 들으면 들을수록 신기하고 바다와 같이 넓은 지식으로 답을 하는 동방삭이 마음에 쏙 들었다.
그리고 동방삭이 궁성에서 며칠이라도 더 묵으며 좋은 이야기를 해 주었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동방삭은 자리에서 일어나 조심스럽게 궁궐을 빠져나와 짚고 있던 지팡이를 공중으로 휙 하고 던져 나는 차로 둔갑을 시켜, 그러니까 날아다니는 차처럼 만들어서 그 차에 몸을 싣고 석굴을 향하여 구름 속으로 사라져갔다. 그 동방삭은 백일승천을 했다. 백일승천이란 사후의 현상을 말한 것으로 죽은 시신뿐 아니라 사용품 일체가 사라져 볼 수 없는 것을 일컫는 것이며 죽은 사람이 생존 시에 쓰던 옷가지나 지팡이, 신발 등만 관 속에 남아있고 시신이 사라진 사후 상태를 시해라고 일컫는다. 도가에서 백일승천이나 시해를 한 사람은 노자를 비롯하여 강태공, 이소군 등 사십여 명이 되는데 이 이십여 명의 시체는 없어지고 쓰던 물건만 남아있는 시해를 했고 이십여 명은 물건도 시체도 깡그리 사라진 백일승천을 하였다고 전해지고 있다. 즉 신선이 돼서 사라지셨겠죠. 삼천갑자의 명을 얻었으니까. 이렇게 대단한 도사 삼천갑자 동방삭이, 이 지구를 말하겠죠. 이 지구의 뿌리가, 그 근본이 감방인 우리 한반도에 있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믿어볼 만 하겠죠. 그래서 후천 문명의 시작은 우리 한반도 동방에서 새롭게 시작된다고 합니다. 개벽이 일어나는 데가 바로 여기 한반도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개벽 사상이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합니다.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한류가, 한류 문화가 퍼져나가고, 아무튼 좀 뭐 후천 시대에 접어들었으니까 좀 기대해 볼 만하겠죠. 여러 가지로 이, 이 작은 우리 한반도 땅이 꽤 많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범상치 않은 민족이라는 생각이 요즘에는 많이 듭니다. 국뽕이 아닙니다. <laughs> 정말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 가지 현상을 볼 때 예, 그런 게 맞는다는 생각이 점점 듭니다. 감사합니다.